라운딩 하기 좋은 날. 티샷이 즐겁다. 여성 전용 고반발 드라이버 일팔칠구 다이아몬드.
레드와인은 칼라가 어때요? 빨갛고 까맣죠? 이런 향이 난다는 겁니다. 예, 이게 보면 예, 이렇게 우드 뭐 다양한 이런 향이 나죠. 자, 까베르네 쇼비뇽. 예. 이것은요, 이미 저희가 꾸준히 먹었어요. 이거 와가지고 벌써 여러분들이 한 네 번 이상 이 차, 삼 차까지 가서 먹었잖아요. 저게 일팔칠구 에스죠. 이게 까베르네 쇼비뇽을 여러분들이 계속 먹었습니다. 그래서 입에 지금 굉장히 이 달아올랐을 거예요. 자, 우리 재부님 하나 가져가시죠. 이재범 재부님 지금 몇 명이나 회비냈어요? 자, 저 뒤에 자, 그쪽에 자, 김대 김대 예?
김대진.
대진 이리 오세요. 친구 온다고 왜 안 하냐?
다음에 옵니다.
다음에? 아, 원래 말로 온다고 그러면 많아. 예? 아, 부케 맞췄죠. 예, 그래서 이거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많이 드셔보셨잖아요. 예, 그래서 이것은 순수한 까베르네 쇼비뇽입니다. 근데 오크통 시킨 까베르네 쇼비뇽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까베르네 쇼비뇽에서 나는 것은 전 세계에서요, 국내의 까베르네 쇼비뇽의 고향은 바로 이게 보르도입니다. 보르도, 보르도가 고향이고, 이 까베르네 쇼비뇽은 전 세계 어디다 심어놔도 잘 자라. 그리고 그 향이 나, 까베르네 쇼비뇽. 그래서 까베르네 쇼비뇽의 특징은 알이 적어. 굉장히 알이 적어. 근데 이 송이는 굉장히 큰 거야, 이게. 그런데 알은 적은데 껍질이 두꺼워요. 그리고 안에 씨가 굉장히 많아. 그리고 이 안에 과육이 엄청 달아요. 그러니까 과육이 달다는 건 뭐야? 알코올 도수가 높아요, 낮아요? 알코올 도수가 높잖아. 당이 높으면. 그리고 씨하고 껍질이 많기 때문에 탄닌이 어때요? 높아요. 그래서 장기 숙성 와인, 오십 년, 백 년 숙성한 것은 반드시 무슨 포도 품종이 들어가야 돼? 까쇼가 들어가야 돼. 까베르네 쇼비뇽은. 예. 그래서 까베르네 쇼비뇽의 우리나라의 모든 남성들이 길이 들어져 있습니다. 칠레의 까베르네 쇼비뇽에 국내 수입하는 레드와인의 칠십, 팔십 퍼센트가 까베르네 쇼비뇽이나 까베르네 쇼비뇽이 블렌딩된 거야, 이게. 예. 그래서 여기서 느낄 수 있는 건 아주 강력한 과일향.
우드, 막 이 담배향, 뭐 참나무향 이런 게 나니까 너무 좋아하죠.